자, 어, 문연주 씨 노래가 굉장히 그 이 음색이요, 힘도 있고 맑고 화려한 그런 색깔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노래도 아마 굉장히 화려한 그런 어, 모습이 돋보일 것 같은데, 자, 일단 노래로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인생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비우고 크게 한번 웃어요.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네, 참 문연주 씨가 기교도 뛰어나지만 뒤집는 목 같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아주 특색 있게 그렇게 잘 구사가 되는 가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노래 첫 소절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어, 먼저 이 노래 제일 높은 부분부터 시작을 하네요. 자, 그러니까 당연히 복부 힘을 충분하게 받쳐놓고 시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인생살이 마음대로. 자, 이렇게 이제 시작되는데요. 제일 먼저 시작하는 이 인자에다가 네, 이 목소리에 에, 복부의 힘만 받쳐놓고 성대는 힘을 다 빼버립니다. 그래서 인생살이 이게 아니라 인생살이 요같이 나긋나긋하게요. 인생살이 마음대로 마음대로 요거는 꺾, 꺾는 목이고요. 마음대로 마음대로 에로 요것은 네, 아, 이동하는 음정이 되겠죠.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인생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자, 문연주 씨는 여기를 뒤집는 목을 가지고 이렇게 장식을 참 많이 했어요. 예를 들면은 되, 여기도 그냥 되는 게 이게 아니라 되, 되를 발음을 해놓고 그 다음에 바로 뒤집, 뒤집었습니다. 되, 되, 되는 게, 그 다음에 이인, 이인. 요것은 뭐냐면은 두 음을 세 음으로 나눈 이음 삼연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음 삼연부일 때는 각각 그 음정을 복부의 힘으로 헛, 헛, 헛 세 번 치면서 노래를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이, 인, 네, 헛, 헛, 헛 이렇게, 이렇게 세 번을 각각 복부의 힘을 쳐주는 것이 그 맛깔을 충분하게 표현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되는 게 있나, 네, 나 역시 나를 주고 올라가면서 끌고 올라가면서 뒤집었죠. 자, 그런데 특이한 것은 어, 문연주 씨는 나 여기 한 번만 뒤집은 것이 아니라 쭉 음정이 뻗어나가고 있다가 중간에 또 한 번 보너스로 뒤집는 겁니다. 그래서 나, 네, 이렇게 뒤집어 놓고 바이브레이션을 주는 것이죠. 자, 연결해 보면은 되는 게 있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럴 땐 그럴 땐, 자, 이와 같이 그럴 땐 그럴 땐 다 이렇게 소리를 질러내는 것도 좋지만은 어, 제 생각에는 예, 두 번째 그럴 땐 요것은 대비 효과를 주기 위해서 앞에 것보다는 좀 더 가슴에 착 안기게끔 감정으로 양보를 하는 것이 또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예를 들면은 그럴 땐 그럴 땐 이렇게 하면 좀 더 애달픈 느낌이 들겠죠. 자, 그럴 땐 그럴 땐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그럴 땐 그럴 땐 이와 같이 애달게 해주는 것도 훨씬 어, 폼이 좀 나는, 네, 좀 살림이 넉넉하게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럴 땐 그럴 땐 마음 비우고 마음 비우고 마음 비우고 그 다음에 크게 게 요거는 반 꺾는 목이죠. 반 꺾는 목을 구사할 때는 반드시 위쪽으로 이렇게 던져라. 던지는 시늉을 하면서 꺾어라 그랬습니다. 그냥 만약에 위쪽으로 던지지 않게 되면은 크게 한번 웃어요 이거밖에 안 되겠죠. 만약에 이제 요것이 맛깔이 없다, 좀 간이 안 맞다 이렇게 싶은 분들은 일단 위로 던져 보시라니까요. 네, 크게 개 어때요? 훨씬 맛깔있게 들리잖아요. 그렇죠? 크게 한번 웃어요. 여기도 웃어요. 네, 뒤집는 목을 하나 삽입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후렴으로 이제 올라가게 됩니다. 네, 반박자를 쉬면서 엇 이래 저래, 네, 이렇게 되는데요. 엇 이래 저래, 이 반박자를 주는 것은 정박자로 주는 거에 비해서 훨씬 긴장감을 주기 때문에, 그래서 리듬을 팽팽하게 하기 위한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한다는 거, 그것을 이제 여러분께서는 기억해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정박자로 가게 되면은 이래저래 하면은 이래 여기가 좀 긴 듯한 느낌이 들어서 갑자기 맥이 팍 풀리는 그런 느낌을 주게 될, 어, 되는 그런 단점이 생깁니다. 이럴 때는 하나 둘 셋 넷 엇 이래저래, 네, 엇박자를 주고 이래로, 네, 이렇게 긴장감을 가지고 들어가게끔 만들어주는 것이 현대의 작곡 기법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래저래 살다 보면, 네, 살다 앞에서도 네, 긴장감을 주기 위해서 반박자를 쉬었죠. 살다 보면 보면, 네, 어, 여기가 참 특이합니다. 어, 이, 그, 이 노래의 작곡자인 아, 이 박성훈 선생이 이렇게 좀 특이하게 이렇게 구성을 한 그런 멜로디를 잘 써요. 그래서 어, 여기가 예, 박성훈 선생의 좀 특별한 그런 어, 장점이 살아나는 그런 곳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살다 보면, 네, 살다 보면, 보면, 면, 네, 이와 같이, 네, 그 다음에 한 세상인 걸, 한 세상인 걸. 자, 이렇게 이제 한 세상인 걸 이렇게 편안하게 가도 되지만은, 네, 역시 뭔가 화려한 그런 어떤 이 화장이 좀 하나 좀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화려한 화장을 이제 하기 위해서는 여기는, 네, 꺾는 목을 사용하는 것이 좋겠죠. 그래서 한 세상인 걸 인, 네, 자, 어, 꺾는 목을 사용할 때는 그 꺾고자 하는 음정에서 한음을 위로 올려라 내려라, 그 다음에 또 온 꺾는 목일 때는 보조음을 하나 더 달아라 이렇게 됐습니다. 한 세상이에서 올려라 이 내려라 이 보조음 달아라 인, 그 다음에 걸 붙여라 걸 인 걸 인 걸. 자, 그래서 한 세상인 걸 얼마나 화려해지나요, 그죠? 이것이 온 꺾는 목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쿵 짜증내고, 자, 여기는 짜증이라는 말이 나오니까 정말 짜증을 내는 듯한 그런 어, 이 그 흉내 또는 연기를 해야 되겠죠. 어, 대중가요는 삼 분 드라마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니까 노래를 하는 여러분들은 그 드라마를 연기해내는 주연 배우가 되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짜증이라는 말을 네, 그냥 짜증내고 화를 내면, 네, 이렇게 하면은 그 연기가 안 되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 짜증스럽다는 그 어떤 연기를 해주기 위해서 발음을 이렇게 합니다. 콩 짜증내고, 네, 이와 같이 짜증내고 이러니까 진짜 짜증나네요, 그죠? 네, 그냥 짜증내고 좀 간이 싱겁죠. 콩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무엇하나요? 나요. 바로 가도 되지만은, 네, 여기가 좀 심심하다 싶으면은 일단은 화려한 꺾는 목을 붙여라. 네, 그래서 무엇하나요? 나, 나요, 무엇하나요? 온 꺾는 목을 사용했습니다. 인, 여기가 이제 제일 이 노래의 중요한 부분일 뿐만 아니라 높은 곳이기 때문에 인 이렇게 해도 되지만은, 네, 여기를 좀 더 호소력 있게 붙이기 위해서 갈성이라는 것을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갈성은 뭐냐면은 으, 네, 이런 소리인데요. 누구한테 일갈하는 그런 소리입니다. 장비한 내 이놈 개섰지 못하겠느냐. 네, 이렇게 호령을 할 때 쓰는 예 이런 거니까 이거를 여기다 붙여주면은 인 이런 이제 효과가 나오겠죠. 인생사, 네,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생자가 조금 단조롭다는 느낌이 듭니다. 자, 단조롭다 느낌이 드니까 여기도 화려한 기교를 한번 꺾어볼까요? 자, 그래서 꺾는 목을 한번 주고 가겠습니다. 인생사, 와, 화려해지네요. 생사, 인생사, 세상사가, 세상상 반 꺾는 목, 사가, 사에서 아, 차고 올라갑니다. 아가, 그 다음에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흘러가는, 흘러가는, 가는, 여기를 강조를 해주고 강물 같, 강물 같더라, 더라. 역시 또 반 꺾는 목이죠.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웃으며까지 한 음절 웃으며 스며, 여기가 스며가 그냥 어, 노래를 부르게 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삑사리가 날 염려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미 복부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삑사리를 없애기 위해서 확실하게 담보를 하기 위해서 복부의 힘을 더 주는 것을 그렇습니다. 두 번째 준다 해서 이 차 복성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웃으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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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며 스며 이 차 복성 웃으며 삽시다. 따, 따. 네, 꺾고 뒤집고 따, 따. 네, 꺾는 목 더하기 뒤집는 목입니다. 좀 특이하죠, 그죠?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웃으며 삽시 시. 요것도 반 꺾는 목이네요. 네, 위로 던져라. 알고 계시죠, 그죠? 삽시다. 네.